회원 기능을 구현하기 위해 user 모델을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 전에 로그인이 어떤 과정을 거쳐서 이루어지는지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로그인을 누르면 많은 사이트에서 계정과 패스워드를 입력받습니다. 이렇게 되면 서버에서 두 값을 받아서 user 데이터베이스에서 두 값이 완전 일치하는 사용자의 값을 찾을 겁니다. 만약에 못 찾게 되면 이메일과 패스워드를 확인해 주세요 라고 에러가 뜰 거고요. 그리고 찾는다면 이렇게 로그인 처리를 할 겁니다. 그리고 사용자별로 다른 페이지를 보여주게 되는 겁니다. 여기서 중요한 게 패스워드를 데이터베이스에 있는 그대로 저장하면 매우 위험합니다. 왜냐하면 많은 사용자들이 모든 사이트에 동일한 아이디와 패스워드를 쓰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럴 경우에 어느 한 사이트가 해킹당하면 다른 사이트에도 줄줄이 접속할 수 있게 되는 거죠. 그래서 사이트를 만들 때 반드시 단방향 암호화라는 기술을 쓰게 됩니다. 이걸 다른 얘기로 해시 암호화라고도 하는데요. 이건 루비에서의 해시와는 전혀 다른 의미입니다. 이 단방향 암호화라는 게 뭐냐면 보통 암호는 뭐 예를 들어 애플이라는 키워드가 있으면 그걸 암호화된 키워드로 바꿀 거고 복호화하면 다시 애플이라는 값을 알 수 있다. 이게 보통의 암호화입니다. 근데 이제 단방향은 그 복호화를 할 수 없다는 걸 의미하는데요. 단순히 이해하시기에는 그냥 보통 암호로 사용되는 모든 단어들이 무한의 경우의 수가 있다 하면 해시 암호화된 결과는 유한개의 개수가 있습니다. 즉 왼쪽에 무한개의 경우의 수 중에 여러 가지가 단 하나의 해시 암호화로 치환되는 결과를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그렇게 되면 해커들이 이 암호화된 결과를 탈취하더라도 원래 패스워드가 무엇이었는지 알 방법이 없게 됩니다. 원래 이것보다 훨씬 복잡한 과정을 거치긴 하는데 그냥 심플하게 이해해서 데이터베이스에선 해시화된 암호화 결과를 저장만 하고 이걸 복호할 순 없다라고 이해를 하시면 됩니다. 그러면 이제 아까처럼 그 플러닝에 로그인을 할 때 계정과 패스워드를 입력했으면 서버에서 입력된 패스워드를 한번 해시화된 암호로 해시 암호화를 하고요. 그걸 데이터베이스에서 저장된 이 원래 그 해시화된 암호와 비교를 해서 일치하면 로그인 처리를 하고 일치하지 않으면 로그인이 안 된다 처리를 하시면 됩니다. 그러면 이제 user 모델을 만들고 이번 강의는 끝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원래 진행하던 프로젝트 돌아와서 cd hello world로 들어가 주시고요. 그 다음에 rails generate model user를 만들어 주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서 사용자의 이름을 string 타입으로 저장하고 그 다음에 이메일 또한 string 타입으로 저장합니다. 요즘은 어떤 username보다도 이메일을 계정으로 많이 사용하기 때문에 우리도 여기에서는 이메일을 계정으로 사용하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패스워드, 해시화된 패스워드를 저장하는 것도 만들어야 됩니다. 이걸 password password underscore digest로 만들어 주도록 하겠습니다. 이것 또한 string으로 만들어 주겠습니다. 여기서 password digest라는 거는 다른 키워드로 하지 마시고요. 우리가 앞으로 쓸 그 bcrypt라는 gem을 통해서 이걸 쓸 거기 때문에 password digest라는 키워드로 꼭 맞춰 주셔야 됩니다. 그래서 user를 생성해 주겠습니다. 여기까지 됐으면 이제 migration 파일이 생성이 됐을 겁니다. DB에 migrate 파일을 열어보면 name, email, password digest라는 칼럼이 들어간 걸 확인할 수 있고요. 그러면 rake db migrate라는 명령어를 통해 데이터베이스에 user 테이블을 추가해 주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Rails 콘솔에서 테스트를 해볼 건데요. 여기서 하이픈 두 개와 sandbox를 써주게 되면 똑같이 작동하는 콘솔이지만 실제 데이터베이스에서 저장되지 않는 그런 연습장 같은 기능이 활성화됩니다. 얘를 들어가 주도록 하고요. 그 다음에 A는 대문자 user model에 new라고 쳐보겠습니다. 그러면 ID 그리고 name, email, 패스워드 이것들이 전부 null 값이 된 걸 확인할 수 있고요. 그리고 일단 나가겠습니다. 이렇게 되면 user 테이블이 모델이 정상적으로 생성된 걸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여기서 이 password digest, 그러니까 hash 암호화를 제대로 해줄 수 있는 gem을 추가해 줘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왼쪽에 내려와서 gem 파일을 엽니다. 이쪽에 쭉 내려오시면 bcrypt라는 gem이 추가된 게 있습니다. Active model에서 has underscore secure underscore password라는 기능을 사용할 수 있다라고 나와 있는데요. 이거의 앞에 주석을 제거해주고 저장해 주겠습니다. 그 다음 밑에서 bundle install을 합니다. Bundle install 또는 bundle이라고 해도 똑같은 그 gem 설치 작업이 이루어집니다. 여기까지 됐으면 앱에서 모델에서 user model을 열어줍니다. 그럼 지금 아무 내용이 없을 텐데요. 이쪽에 엔터를 치고 has secure password 라는 키워드를 작성해 줍니다. 저장하고요. 이 상태에서 Rails console sandbox를 다시 열어주겠습니다. 네, 여기서 다시 a는 user.new를 쳐주시고요. a의 name은 Charles, 그리고 a. email은 이메일 그리고 a. password. 여기서 이제부터 password digest 대신 패스워드만 입력을 해주시고 그리고 비밀번호를 써주도록 하겠습니다. 1 2 3 4 5 6 7 8. 그 다음에 a. password confirmation이라는 용어도 써주겠습니다. 지금 원래 같으면 이쪽에 우리가 모델을 만들어 줄 때 패스워드와 password underscore confirmation을 적지 않으면 분명히 에러가 떴을 겁니다. 해당하는 method가 없다고 에러가 떴을 텐데 이 위에서처럼 모델의 has secure password라는 기능을 추가해 준 것만으로 이 두 개를 쓸 수 있게 된 건데요. 이 두 가지가 뭐냐면 우리가 회원 가입할 때 항상 패스워드를 한번 입력하고 그리고 패스워드 확인으로 또 한 번 입력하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그 두 가지를 이렇게 받아서 넣게 되면 두 개가 일치했을 경우 이제 회원가입이 정상적으로 이루어지고 일치하지 않았을 때 뭐 일치하지 않습니다라고 띄워주는 그런 결과를 만들어낼 수 있는 건데요. 여기까지 하고 a.save를 하게 되면 뭔가 query가 쫙 날아가고 여기에 password digest가 이상한 string으로 저장이 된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럼 user.all 하시면 입력했던 이름과 이메일 그대로 들어가고 패스워드와 password confirmation은 이제 데이터베이스에 기록이 남지 않고요. 그냥 password digest만 남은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user의 첫 번째를 뽑아서 password digest hash 암호화된 결과만 확인해 보면 이런 string이 나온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럼 이제 여기서 원래 패스워드, 그러니까 로그인 처리를 할 때 사용자가 패스워드를 입력했으면 이게 다이제스트 값과 일치하는지 아닌지 확인하는 method도 이미 만들어져 있습니다. 그런 경우는 일단 a라는 변수에 user의 첫 번째 user의 값을 넣고요. 그리고 a.authenticate, 그 다음에 우리가 처음 가입할 때 썼던 비밀번호가 1 2 3 4 5 6 7 8이죠. 얘를 보내게 되면 user 객체가 리턴되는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만약에 다른 패스워드를 입력하게 되면 일치하지 않는다고 false를 리턴하는 걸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또 일치하지 않게 다른 값을 넣게 되면 false를 리턴하고 로그인이 성공한다. 1 2 3 4 5 6 7 8을 다시 입력해 보면 이 user 객체를 그대로 리턴해 주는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거는 true랑 같고요. true로 처리를 한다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됩니다. 이렇게까지 하고 이제 user 모델을 만들었으니까 다음 강에서 나머지 회원 가입과 로그인 기능을 짜도록 하겠습니다.